네, 안녕하세요. 토익 650 LC 강의를 맡게 된 짱쌤 장효영 강사라고 합니다. 여러분, 저희 굉장히 바쁘죠. 이 바쁜 와중에 공부도 같이 하느라 더 힘드실 걸로 사료됩니다만 제가 최대한 문제를 빠르게 빠르게 풀고 적응할 수 있는 방법대로 방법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강은 파트 1의 사진입니다. 여러분, 문제 다들 풀어보셨죠? 일단 보면은 이 문제를 여러분 제가 잔소리를 좀 하고 시작을 할게요. 파트 1에 목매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떤 분들입니까? 쌤, 저는 이 he부터 dishes까지, 즉 주어부터 이 마침표 끝나는 데까지를 다 들어야 되겠어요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그렇지만 여러분, 저희는 시간도 많지 않고 그리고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이 문제를 풀어내는 게 관건이지 않겠습니까? 얘가 왜 정답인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얘가 정답이니까 내가 찍고 맞춘다가 중요한 게 되겠죠. 그래서 저는 얘를 다 해석하는 수업보다가는 왜 오답인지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제가 지금 요 네 단어에 밑줄을 그었습니다. 이 네 단어는 무엇일까요? 이는 정확하게 1번 문제의 오답의 근거와 정답의 근거를 남겼어요. 정답은 여러분 일단은 D 처리하고 넘어갈게요. 근데 쌤, A, B, C가 왜 오답이야? 라고 물어보시면 여러분, wash가 뭡니까? 이거 씻는 거잖아요. Hand wash만 생각해도 손을 씻다. 그죠? 그래서 일단 얘는 어딘가 여러분 물은 보여야 뭔가를 씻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럼 두 번째, 팩이요. 여러분, 우리 유튜브만 봐도 unpacking 이런 말 굉장히 많이 들어봤죠. 어떤 물건 같은 신제품이 왔을 때 박스 포장을 푸는 것을 unpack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팩은 포장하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C의 wiping이요. 얘는 여러분 필기 준비하십시오. 여러분, 청소할 때 우리 이런 단어가 있어요. Sweeping, 쓸다. 그거 쓸고 나면 뭐예요? 닦아야 되겠죠. 닦는 것은 wipe. 근데 여러분, 닦는 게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손에 걸레 같은 걸 들고 이렇게 이렇게 닦는 게 있는가 하는 반면에 두 번째 mopping이 있죠. 그게 뭐냐면 밀대 같은 걸 쥐고 하는 거. 그죠? 그래서 이렇게 mopping까지는 좀 알아두고 가겠습니다. 얘네가 보다 쓸고 닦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남자는 청소를 하고 있지 않잖아요. 그래서 저는 정답을 그냥 D로 checking하고 넘어가는 거죠. 생각보다 쉽죠, 여러분. 이렇게 다 듣는 것보다가는 오답인 근거 딱 한 개씩만 남기면 일단 문제는 맞추고 들어갑니다. 오케이. 자, 다음 문제에 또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전 여기서 또 어디에 줄을 칠까요? 같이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가도록 할게요. 여기, 또, 여기, 또, 여기, 그쵸? 그리고 뭐 혹은 그 밑에도 보면 지금 여기, 우리가 모르는 단어가 아닙니다. 그 앞뒤가 어려운 거죠. 여러분, 지금 보면 painting이에요. Painting은 색깔을 칠하는 걸 얘기하잖아. 그죠? 그리고 일단 여기는 여러분 벽도 아닙니다. 그러면 쌤, 제가 painting이나 wall이란 단어를 두 개 다 알고 있어요. 그랬으면 얘 때문에 오답이기도 하고 얘 때문에 오답이기도 한 거죠. 정답의 오답의 근거는 두 개였습니다. 그럼 두 번째는요. 이거 생각보다 여러분 수업하다 보면 학생들 많이 몰라요. 쌤, plug in이 뭐예요? 여러분, 우리 시끄러울 때 그 귀에 꽂는 거 있죠. 걔를 ear plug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어디 어딘가에 안으로 꽂다의 느낌이에요. 그리고 여기 알고 있는 cord가 우리가 평소에 얘기하는 그 전선, 코드를 얘기하는 거죠. 근데 지금 뭔가를 꽂고 있지도 않고 코드도 보이지 않죠. 그럼 얘도 오답입니다. 오케이. 쌤, 세 번째는요. 쌤, tool을 제가 뭔지 몰라요. 여러분, 그런 거 있죠. 저 역시도 사실 곱게 자랐진 않았습니다만 엄마 아빠가 그런 걸 잘 안 시켰어요. 그래서 니퍼가 뭔지 드라이버가 뭔지 펜치가 뭔지 정확하게 제가 그것을 구분해내지는 못해요. 그래서 얘를 한 번에 퉁 쳐갖고 뭐라고 부른다? 연장, 공구 같은 tool이라고 부르는 거죠. 그 사람이 그 사람의 동료에게 뭐지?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 우리 hand가 중요하잖아요. Hand가 뭡니까? 명사로 쓰면 손입니다. 그럼 동사로 쓰면 뭔데요? 손 따위를 건네다의 느낌이겠죠? 그래서 어떠한 물건 따위를 주다의 느낌이 있다는 거죠. 근데 사진 한번 보세요, 지금. 두 사람 다 자기 할 일 자기가 하고 있는데 어떻게 무슨 수로 지금 손을 뻗어서 뭔가를 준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얘도 handing 때문에 오답이다. 그러므로 남아있는 것은 D가 정답이다. 이렇게 하고 넘어가는 거죠. 그리고 나서 여러분 나중에 스크립트 보시면서 어, 이게 왜 정답이지 하고 다시 한번 해설을 확인해 보세요. 그 작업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자, 이어서 3번 문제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많은 사람들이 들어와 있네요. 여러분, 이거 A 좀 조심하도록 할게요. Conference room이 회의실이건 뭐건 저는 그건 상관이 없어요. 근데 우리 학생들이 맨날 틀리는 게 뭐냐면 이거요. 들어가다, 나가다. 다시요. 들어가다, 나가다. 이거를 생각보다 많이 못해요, 여러분. 자, 지금 이 사람들이 여러분 들어가고 있는 중이 아니라 여기 들어와 있는 겁니다. 쌤, 들어가는 중이에요. 혹은 나오는 중이에요. 이거는 어떻게 해요? 여러분, 적어도 문이 보여야죠. 문이. 그래야 그 문 안으로 들어갈 건지 문 밖으로 나올 건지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적어도 들어가고 나오는 것은 사람의 걸음입니다. 누군가가 걷고 있어야 그때 쓸 수 있는 표현이다 라고 말씀드릴게요. 다음 두 번째. 그럼 여기 보면은 spread out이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이것도 생각보다 많이들 틀리더라고요. 쌤, spread가 뭐야? 여러분, 우리 마트 가서 실제로 무슨 spread 잼 사 먹지 않습니까? 식빵 딱 펼쳐놓고 어떻게 해요? 칼 나이프로 잼 딱 떠가지고 쫙 발라먹죠. 이런 식으로 뭔가가 쫙 펼쳐져 있는 것을 spread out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현재 그 테이블이 입는 옷이라고 얘기하죠. 얘를 한국말로는 테이블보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건데 테이블보가 spread out 되어 있는 건 맞아요. 근데 여러분, 잘 생각해봐. 지금 사람들이 테이블보를 펼치고 있습니까? 라고 하기에는 조금 문제가 있지 않나. 그죠? 이 사람들은 테이블보를 만지고 있지도 않아요. 그래서 얘는 무조건 오답이구나 하고 넘어갈 거고요. 다음에 C요. 여러분, 이렇게 누군가가 앞에 서가지고 저처럼 이렇게 말을 하고 있으면 걔는 무조건 발표하는 게 맞습니다. 그러면 지금 사람들이 참여하고 있다 발표에, 이건 전혀 이상하지 않죠? 근데 쌤, D는 왜 오답이라고 할 건가요? 딱 한마디 때문에요. 우리가 평소에 많이 쓰는 그 빔 프로젝터 있죠. 애초에 그림 속에 없어서 오답입니다. 아, 그렇구나. 그럼 쌤, 문이 없어서, 네, 사람들이 이 동작을 하고 있지 않아서, 그리고 빔 프로젝터 한 개 때문에 오답이라고요? 네. 그 정답은 그냥 C로 바로 마킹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괜찮죠? 오케이. 자, 다음 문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일단 제가 필기를 좀 하고 시작을 해볼게요. 몇 개만 좀 받아 적어주세요. 우리 여러분, be placed, 놓여져 있다. 또 be arranged. 이거 가지고 전부 다 무슨 배열 이러고 있죠. 안 됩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 be placed 그리고 be arranged는 주어가 있다 라고만 해석할게요. 그럼 지금 얘도 be positioned라고 얘기했으면 위치가 되어져 있다 이렇게 있는 겁니다. 근데 제가 지금 A는 사실 이 단어가 중요해서 설명을 하기는 했어요. 근데 쌤, B, C, D가 왜 오답이야를 먼저 설명을 해보자면, 자, 여러분, 러그 뭔지 알죠? 우리는 얘를 카페트라고 사실 굉장히 많이 표현을 하는데 저도 러그와 카페트의 차이는 사실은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카페트 샀어, 러그 샀어 이러고 끝내버리거든요. 어쨌거나 방바닥에 까는 것을 러그나 우리가 카페트라고 얘기를 하죠. 근데 여러분, 지금 얘가 오답인 이유가 뭐냐면요. 월 때문이에요. 잘 생각해 보세요. 지금 여긴 벽도 보이고 러그도 보이지만 벽하고 러그하고 무슨 상관이 왜 있습니까? 그 말인즉슨 가운데가 아무리 어렵고 길고 뭘 하건 간에 얘는 무조건 오답이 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얘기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오케이. 선생님, C는요, 여러분. 자, 요거 조만간 제가 얘기할 겁니다. 일단은 옆에다가 be being PP라고 크게 적으세요. Be being PP. 그래서 is being PP, are being PP. 이거 지금 나왔죠? Be being PP요. 얘는 감히 말씀드릴게요. 사람이 없는 그림 속에 웬만하면 오답입니다. 다시요. 사람이 없는 그림 속에 웬만하면 오답입니다. 지금 그림 속에 사람이 있습니까? 개뿔 없죠? 그렇다면 얘는 쌤, be being PP 들었는데 사람이 없어서 오답이에요 하고 넘어갈 수 있으면 좋겠고요. 자, 다음 D요.
쌤, 지금 여기 무슨 lampshade 이러고 있는데요. 네, shade까지는 몰라도 여러분 램프가 저희 뭔지는 알죠? 제 눈에는 지금 램프가 한 개가 보이기는 합니다. 근데 여러분 항상 문제가 뭔지 아세요? 이런 식으로 그림 속에 어떤 사물이 있습니다 라고 얘기해놓고 끝에 가서 뒤통수를 팍 하고 때립니다. 어떤 식으로? 있습니다 해놓고 끝에 가서 항상 바닥에 이러더라고요. 여러분, 바닥에는 현재 아무것도 없어요. 그죠? 얘가 차라리 on the table이라고 했다면 정답이 될 수 있겠지만 현재 바닥에는 그 어떤 것도 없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죠. 그래 정답 몇 번으로 갑니까? A로 갑니다. 그리고 above란 친구는 이걸 기준으로 저쪽 위쪽으로 라는 의미를 갖고 있다라는 거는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자, 다음 문제 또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굉장히 어려운 문제가 많아, 어려운 문제? 어려운 단어가 조금 많아 보이기는 하는데요. 쌤, 오답인 이유 줄쳐볼게요. intersection 때문에요. 두 번째, B는 딱히 제가 문제점을 못 찾았고요. C는요, waiting 때문에. 쌤, D는요, paint 때문에요. 자, 제가 오답인 이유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pedestrian 이라는 단어 굉장히 중요하죠? 여러분, 애초에 이런 단어 있죠. 워커, 뭐 걷는 사람들 이런 거 잘 안 나옵니다. 너무 쉽잖아요. 조금은 고급스럽게 보행자라고 이 단어 좀 외워놓고 갈게요. pedestrian 뜻이 뭐다? 보행자 되겠습니다. 지금 보행자가요, 건넙니다. intersection을요. 그럼 우리 intersection 하면 전부 다 뭐 교차로 이렇게 해석을 하죠. 학생들한테 제가 물어봅니다. 여러분, 교차로가 뭔가요? 그러면 이래요. 여러분, 교차가 뭐예요? 어떤 게 이런 게 있으면 이렇게 얘네가 서로 크로스 되는 게 교차로입니다. 그럼 제가 지금 이렇게 그어놨지만 여러분, 차가 일로 가고 일로 간다는 것은 결론적으로 얘는 사거리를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얘를 오답이라고 칩니다. intersection 뜻이 뭐다? 사거리다. 그래서 오답입니다. 그럼 C는요. 사람들이 바글바글 한 것도 맞고요. 버스라고 하기는 애매하지만 조금 버스라고 얘기하기는 좀 애매하긴 하지만 그래도 뭐 버스 크기의 자동차 한 대 있고요. 근데 waiting이면 줄 서서 기다리는 걸 얘기하잖아요. 그 누구도 지금 줄 서서 기다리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D는요. 자, 제가 지금 여러분 요거 be being PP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얘는 뭐라고 얘기를 했나요? 사람이 없으면 웬만하면 오답이라 그랬죠. 그러면 쌤, 지금은 사람이 있으니까 정답이 될 수도 있겠네요. 될 수도 있겠죠. 여러분, 중요한 건 뭐냐면 이 be being PP는 사람의 행동입니다. 다시요. 사람의 행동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이 볼펜을 이렇게 돌리고 있어요. 이 펜을. 그러면 한국식 표현은 어때요? 사람이 펜을 돌린다. 이렇게 하겠죠. 근데 이 be being PP를 정확하게 해석하면 어떻게 해석하냐면 펜이 돌려지고 있는 중이다. 지금. 다시요. 사람이 펜을 돌리고 있는 중이다. 얘를 거꾸로 얘기하면 펜이 돌려지고 있는 중이다. 지금. 이거예요. 그럼 잘 생각해 보자, 여러분. 자, 현재 라인이 페인트 칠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라는 얘기를 거꾸로 얘기하면 뭐예요? 페인트를 칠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지금이라는 건데 그 누구도 그 동작을 하고 있지 않죠, 여러분. 그래서 얘는 오답이다 라고 얘기하고 넘어갈게요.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Be being PP는 뭐다? 사람의 행동이다. 오케이. 정답은 어디 갔어요? B 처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나무가 심어져 있는 게 여러분 우리 양쪽이라고 쓰죠. 사이드면 가쪽입니다. both는 두 개를 얘기하는 거니까 길 양쪽에 심어져 있다. 충분히 정답 될 수 있겠습니다. 오케이. 어떠셨나요, 여러분? 굉장히 속도감 있게 문제를 풀고 왔는데요. 오, 쌤 생각보다 할만한데요. 맞아요, 여러분. 파트 1에 너무 많은 시간 들이지 마시고요. 저희 다음 강에서는 파트 2를 볼 건데 얘도 최대한 짧고 간결하게 문제를 풀 수 있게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